지난 사월 칠일 경인고속도로를 달리던 화물차 운전수 김혜봉 씨가 뭔가 수상한 광경을 목격한 것은 새벽 여섯 시 오십 분경.
내 앞에 앞에 차가 지그재그식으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러니까 유심히 보니까는요, 어떤 아가씨같이 뒷모습만 보였는데 아가씨같이 본네트 이렇게 갖고 누우면서 있고, 한 명은 칼을 이런 상태로 들고.
남자가 들고 있던 칼은 정확하게 여자의 목을 겨냥하고 있었습니다. 김 씨는 즉각 갖고 있던 핸드폰으로 일일이에 신고했습니다. 그것은 누가 보더라도 인질극이 분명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 이미 서울로 진입하고 있던 인질범은 시내 곳곳을 돌아다니며 여자를 위협하고 있었는데 문제의 차량을 보았다는 신고 전화만도 무려 여덟 차례에 걸쳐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인질범이 인사사고를 내고 도주했다는 신고가 들어온 것은 오후 두 시 오십 분경.
여기 복덕방 모두 다 나와 서서 저 식당 아줌마도 서고 그런데 나와서서 그러니까 식칼을 끄니까 무서우니까 차를 가게 내버려두니까.
문제의 차량이 다시 목격된 것은 약수동 로타리. 그러나 인질범은 순경의 제지를 받자 그대로 도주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멀지 않은 장충동에 문제의 차량이 버려져 있다는 신고가 들어온 것은 오후 세 시 반. 수사팀은 문제의 차 안에서 차 주인의 것으로 보이는 운전면허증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러나 이 운전면허증의 주인인 왕진아는 이번 인질극과 자신은 전혀 무관하다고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자기는 억울하다. 이번 사건은 자기는 관여가 없다. 김태환이하고 애인 김가 그 차량을 타고 다녔으며 그, 그 사건의 범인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서
애인 간에 벌어진 인질극이라는 게 사실 납득하기 어려웠지만 수사팀은 며칠간의 탐문 끝에 두 사람의 거처를 알아냈습니다. 인질범 김태환은 애인 김양의 자취방에 함께 있었는데 여전히 여자를 칼로 위협하며 비정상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방안을 수색하던 수사팀은 침대 머리맡에서 놀라운 물건을 찾아냈는데 그것은 바로 일회용 주사기 한 박스와 히로뽕 오 그램이었습니다. 인질극을 벌였던 김태환은 애인 김양을 사흘 동안 방 안에 가둬둔 채 히로뽕을 투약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김양의 방에서 천정 모서리마다 테이프를 붙여놓은 이상한 장면을 발견했습니다.
이 그 김태환이가 검거 당시에 그러더는 거예요. 윤 자기를 죽이려고 가스를 자꾸만 어, 방 안에다 공급을 시키는 것 같아갖고 틈새 틈새마다 다 테이프로 이런데 김태환이가 직접 붙였다는 거예요. 이게.
결국 단순 인질범인 줄 알았던 김태환은 사실은 히로뽕 중독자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벌인 인질극은 히로뽕 중독자가 보이는 극단적인 증세였던 것입니다.
김태환은 왕진환으로부터 구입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 왕진환은 또 소재욱으로부터 히로뽕을 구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왕진환은 현재 도피 중이고 소재욱과 김태환은 함께 검거되었습니다. 이 소재욱이라고 하는 이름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서울 신림동의 여관촌, 어느 여관에 장기 투숙하고 있던 한 남자를 검거했습니다. 그는 히로뽕 중간공급책인 임창섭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같은 날 새벽 경기도 파주에서 단란주점을 운영하는 윤모 씨를 역시 히로뽕 상습 투약자로 검거했습니다. 그리고 이들로부터 히로뽕을 구입한 혐의로 파주에서 바를 운영하는 어모 씨, 시청 공무원 이모 씨, 단란주점 여종업원 정모양을 함께 구속했습니다. 히로뽕 투약자로 검거된 사람들은 먼저 간단한 소변 검사를 하게 됩니다. 일명 아큐사인이라고 부르는 이 시약에 소변을 부어보면 정상인의 경우에는 빨간 줄이 두 줄 선명하게 나타납니다. 그러나 히로뽕 중독자의 경우에는 한 줄만 나타나는데 검사 결과는 상당히 정확한 편입니다. 이 아큐사인 검사는 삼 일 이내에 투약한 히로뽕까지도 거의 구십구 퍼센트 찾아낼 수 있다고 합니다. 검사 결과 구속된 다섯 명 중 네 명은 모두 양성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시청 공무원이었던 이모 씨만은 이상하게도 음성 반응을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소변 검사와 모발 검사에서 모두 음성 반응이 나온 이 씨는 현재 보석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그것이 히로뽕인지조차 모르고 강제적으로 딱 한 번 주사를 맞았다는 그는 자신의 입장을 몹시 억울해하고 있었습니다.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너무 피곤하고 건축 거부를 했어요. 그랬더니 일반인들이 다 한다는 거예요. 그럼 괜찮으니까. 그래서 가끔 일반인들이 하면은 아주 머리 맑아지고 공부하는 사람들, 수험 공부하는 사람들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엉겹결에 한 거예요.
이 씨가 히로뽕을 맞게 된 것은 지난 일월, 평소 약간의 안면이 있던 윤 씨의 단란주점에서였다고 합니다. 평소 술, 담배를 별로 즐기지 않던 이 씨는 그날도 피로를 호소하며 일찍 일어나려던 참이었습니다. 그런 이 씨에게 단란주점 주인 윤 씨는 피로회복에 아주 좋은 특효약이 있다며 주사를 권했다는 것입니다. 얼마 후 그것이 히로뽕이었다는 것을 어렴풋이 알게 된 이 씨는 다시는 주사를 맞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씨에게 히로뽕을 권한 윤 씨는 어떤 사람인가? 구십육 년 십이월부터 히로뽕에 손을 대기 시작한 윤 씨는 지금까지 약 오십여 차례에 걸쳐 히로뽕을 투약해왔다고 자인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공무원이었던 이 씨 외에도 그의 애인 정모양에게까지 히로뽕을 권했습니다. 야간업소라고 하는 특성상 늘 피곤해하던 정양에게도 역시 윤 씨는 좋은 피로회복제가 있다며 주사를 놔줬다는 것인데, 처음엔 윤 씨가 놔주는 주사를 무료로 맞던 정양은 중독이 되자 급기야 자기 돈을 들여서 히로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늘 피곤해하던 정양은 이상하게도 주사만 맞고 나면 이삼 일씩 안 먹고 안 자도 기운이 나곤 했습니다. 그러나 주사 기운이 떨어지면 정신을 못 차릴 만큼 하루 스무 시간 이상 잠에 빠지는 일이 허다했습니다.
그 무렵 유난히 윤 씨를 자주 찾아오던 사람이 바로 신림동 여관에서 검거된 임창섭이었습니다. 임창섭은 윤 씨가 단란주점을 개업할 때 가게의 실내 장식을 맡았다가 안면을 튼 사이였습니다. 임 씨가 찾아오면 두 사람은 늘 은밀한 장소로 찾아가 함께 히로뽕을 맞곤 했는데 맨 처음 윤 씨에게 히로뽕을 놔준 장본인이 바로 임창섭이었습니다. 그런 임창섭이 파주에 내려오면 꼭 만나고 가는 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윤 씨의 단란주점 아래층에서 바를 운영하는 오모 씨였습니다. 임창섭은 윤 씨와 마찬가지로 은밀한 유혹을 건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윤 씨나 오 씨를 마약 중독자로 만든 임창섭은 어떤 사람일까? 그는 가정이 있었지만 집을 팽개치고 나와 여관에 장기 투숙하면서 상습적으로 히로뽕을 맞아온 전과 육범의 히로뽕 중간 공급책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임 씨는 또 누구로부터 히로뽕을 공급받고 있는 것일까? 그 이름이 바로 소재욱. 앞서 애인의 목에 칼을 들이댔던 김태환에게 히로뽕을 공급한 사람과 동일인이었습니다. 임 씨는 이 소재욱으로부터 히로뽕 십 그램을 사천만 원에 사서 윤 씨와 오 씨 등에게 나누어 주었다고 진술하고 있었습니다.
일을 먹고 살기 어렵게 일하다 보니까 밤일도 해야 되고 피곤해서 한 거예요. 한 거고 뭐 그다지 이거에 대해서 뭐 히로뽕이 어떻다는 거 이런 의미를 아직까지 어떤 기분인지도 아직까지 맛도 모르고 이 지경이 된 거니까 그건 알아서 하세요.
이들이 이처럼 주변 사람들을 끌어들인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중간 공급책들이 맨 처음 주변 사람들을 포섭할 때는 돈을 받지 않고 무료로 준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한 번, 두 번 맛을 들여서 중독이 되기 시작하면 나중에는 돈을 주고라도 사고 싶어하고, 그래서 중독이 된 사람들은 자신의 약값을 마련하기 위해서 주변 사람들을 포섭하고 그 사람들한테 비싸게 판 다음에 그 차액으로 또 자신이 쓸 히로뽕을 구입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소재욱은 또 누구로부터 공급받은 것일까요? 그 사람의 이름은 서재복, 부산에서 활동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삼일 밤 고양경찰서 강력반은 서재복을 검거하기 위해 일단 부산 방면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서재복의 주변을 잠복하기 전에 먼저 그의 최측근인 박상호라는 사람에 대해 탐문 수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서재복이가 이제 박상우를 시켜가서 그 이제 서울이나 그 신림동 그 금촌 이쪽에 있는 마약 공급받는 애들이 박상우하고 전화 통화 내역이 쭉 나오는 거예요. 박상우한테 공급을 받는 거지. 그러면 이제 서재복이가 총, 이 부산에서는 총책이고 서재복이가 지금 부산지검에서 수배가 돼 있다 보니까 이제 자기가 앞에 못 나서고 박상우를 내세우는 걸로 이렇게 지금 추측이 되는 거예요.
그럼 박상호를 잡아서 서재백까지 잡으려는 그런 입장이죠.
그렇죠.
히로뽕 세계에서는 상습적인 히로뽕 투약자를 가리켜 일명 뽕쟁이라고 하는데, 이 뽕쟁이들은 대부분 조심성이 아주 많기 때문에 그만큼 검거하기가 어렵습니다. 박상호는 그날 끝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수사팀은 박상호와 서재복의 얼굴을 파악하기 위해 동사무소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사실 검거된 사람들을 통해 이름 석자를 알아냈을 뿐 그 이상의 정보는 없기 때문에 우선 두 사람의 얼굴을 알아내는 일이 필요했습니다. 수사팀은 서재복의 주소지와 최근 들어서 그가 자주 나타난다는 장소들, 그리고 그에게서 히로뽕을 받아가는 사람들의 거처까지 잠복했지만 서재복을 검거하는 데는 결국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히로뽕 투약자는 가족도 안 믿는다고 할 만큼 철저하게 주변을 경계합니다. 게다가 워낙 점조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습 투약자를 검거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혹시 아십니까? 이 히로뽕이라는 것이 언제부터 마약으로 쓰기 시작했고 왜 쓰게 되었는지. 맨 처음 히로뽕을 제조한 사람들은 이 차 대전 당시에 독일인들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당시 독일인들이 이런 환각 효과를 위해 히로뽕을 제조한 것은 아니었고 오히려 나중에야 환각작용을 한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히로뽕이 일본으로 넘으면서 각성제로 쓰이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일본군은 군수공장 노동자나 군인들, 심지어는 정신대 여성들처럼 밤새워 일을 해야 하는 사람들에게 이 히로뽕을 투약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히로뽕 투약으로 효과를 본 일본 정부는 아예 정부 차원에서 정식으로 히로뽕을 제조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종전이 되자 더 이상 각성제가 필요 없게 된 일본 정부는 히로뽕 생산을 중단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이미 히로뽕에 중독된 사람들의 수는 백만 명을 넘어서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공급되어 온 히로뽕이 갑자기 중단되자 중독자들은 아우성치기 시작했고, 이런 틈을 이용해 히로뽕 사업에 손을 대기 시작한 것은 일본 야쿠자였습니다. 오십 년대 이후 일본 정부에서는 이들 히로뽕 상품들을 상대로 대대적인 단속에 들어갑니다. 강력한 단속이 시작되자 일본 야쿠자들은 더 이상 일본에서 히로뽕을 제조할 수 없게 됩니다. 제조 방법이 막히게 된 일본 야쿠자들이 일본 정부의 단속을 피해 눈을 돌린 것은 바로 한국의 히로뽕 제조업자들이었습니다. 이른바 히로뽕 일 세대로 불리는 이들은 이 차 대전 당시 일본 군수공장에서 정식으로 기술을 배운 사람들로 이미 그 실력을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한국산 히로뽕 전체가 대단히 순도가 높은 고급의 히로뽕으로 그렇게 알려져 왔고, 그래서 이 일본의 소비 물량의 팔십 퍼센트를 한국산 히로뽕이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석권을 해서 판매가 됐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팔십 년대 초까지 한국에서 만든 히로뽕은 전량 일본으로 수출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팔팔 올림픽이 결정된 것을 계기로 국내 수요가 조금씩 늘기 시작하더니 급기야 팔십팔 년에는 팔십칠 년에 비해서 히로뽕 투약자가 두 배 가까이 증가하고 있었습니다.
그 천구백구십 년도에, 구십 년도에 그 대검 마약과를 신설해가지고 에, 전국 육 대 지검의 소위 마약 수사팀을 에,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서울지방검찰청 강력부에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자로, 시월자로 소위 마약 전문 수사 직렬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이 같은 검찰의 맹활약으로 히로뽕 사범은 현저히 줄어들어 한동안은 이른바 마약 진공 상태를 유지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구십육 년 제조업자와 공급책 등 국내 히로뽕계의 거물들로 알려진 대규모 마약단이 검거되면서 그동안 안심하고 있던 마약 퇴치 전선에 적신호가 울렸습니다. 당시 검거된 사범들 중에서 특히 제조업자 노병률은 자신이 직접 고안해낸 최첨단 기구까지 사용하고 있어서 수사진을 더욱 놀라게 했습니다. 노병률의 제조 공장은 전라북도 김제에 있었습니다. 노병률이 공장을 차린 집은 그의 처남 윤모 씨의 집이었습니다. 집주인 윤모 씨는 평소에도 마을 사람들과 왕래가 뜸한 데다가 위치상으로도 동네에서 비교적 외따로 떨어져 있어서 소문 없이 히로뽕을 제조하기엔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몰랐죠.
전혀 몰랐었어요?
네, 몰랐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텔레비가 나오더라고요.
아니, 그래도 뭐 냄새도 나고 그랬을 건데.
그 무슨 냄새, 그 마약이 냄새 나는 거래요? 몰라요.
결국 이 사건은 그동안 잠시나마 안심하고 있었던 히로뽕 사범에 대한 단속에 경종을 울려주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지난 구십사 년 칠월 일일 양재동 교육문화회관 앞에서는 매우 당황스러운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한 여성이 거의 반라의 차림으로 뭔가를 외치며 뛰어다니고 있었습니다.
그 보호자 전화번호 가르쳐줘.
알려주는데 아저씨들이 자꾸 담당 의사, 담당자가 자꾸 다른 사람.
한참 후에야 그녀가 자신의 몸속에 폭발물이 들어있다고 호소하는 것을 가까스로 알아들을 수 있었습니다.
자꾸 자궁에 넣잖아. 그렇지만 지금도 불나면 일일구에 불르는데 자궁에 뭐가 들어가 있어. 떼줘.
가만히 있으라고 좀.
떼줘요. 놔줘, 떼줘.
자신을 위해 출동한 일일구 구급대까지도 거부하던 그녀는 히로뽕 중독자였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 후에는 인질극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렇다면 히로뽕의 어떤 성분이 이런 증상을 일으키는 것일까?
이 이제 도파민과 노에피네프린은 그 우리 몸의 뇌의 세포 안에 있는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이런 신경 전달 물질들은 우리 몸에 여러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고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어느 일정량 유지가 돼야 되는데 이런 메스암페타민 계통의 히로뽕을 어, 남용을 하게 되면은 신경 전달 물질의 양이 급작스럽게 증가를 하기 때문에 과격한 행동을 하게 되고 또 정신분열증에서 보여주는 것 같이 편집증적인 또 환시, 환각 이런 것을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과다한 양을 투약했을 때 신체적으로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우선 실험용 쥐에 이십 밀리그램의 히로뽕을 투약했습니다. 이 정도 양이면 심하게 중독된 사람이 하루 열 번 정도 맞았을 때와 흡사합니다. 오 분이 지나자 쥐들은 털이 일어서는 입모 현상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다시 십 분이 지나자 방향 감각을 완전히 상실한 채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십 분이 지나자 이때부터 정상적인 쥐에 비해 자발 운동량이 현저하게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약 이십 시간이 지난 후 쥐는 심하게 경련을 일으키더니 결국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이 쥐가 심장 쇼크사로 죽기까지 걸린 시간은 스물네 시간이 채 안 걸렸습니다. 이 실험에서 우리를 더욱 놀라게 한 것은 극도의 흥분 상태에서 자신의 발을 자해한 또 한 마리의 쥐였습니다. 이런 독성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히로뽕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히로뽕을 맞으면 안 먹고 안 자도 기운이 날 뿐만 아니라 정신력이 집중되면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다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지난 오월에 히로뽕 상습 투약자로 구속된 정량의 경우도 히로뽕을 투약할 당시에는 이, 삼 일씩 잠을 자지 않아도 전혀 피곤하지 않았다고 진술하고 있었습니다.
맞고 나니까 피로가 풀리던가요?
네.
근데 본인이 생각할 때는 그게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정신만 맑아져요.
그 정신이 맑아지는 거는 약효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니면 본인이 그렇게 믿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약효 때문에.
약효 때문에요?
잠 안 자고 안 먹고 아주 피곤을 못 느끼지만은 어 사실은 몸은 탈진되어 있는 상태고, 그런 상태에서 정신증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 공격적인 행동도 생길 수가 있고요. 또 그 사람들 자신은 인식하고 있지 못하지만은 뇌라든지 다른 심장이라든지 이런 혈관 계통의 순환기 장애 같은 거 발생할 수가 있고요.
힘이 올 때는 막 심지어 사이클 타고 달리는 사람하고도 내가 이길 것 같은 생각에 시합도 해갖고 막 한 오백 미터 정도까지는 내가 그 사이클 타고 달리는 사람보다는 더 빨리 달리는 적도 있어요. 오토바이, 그래, 선배가 오토바이 타고 있으면 뒤에 타라 뭐 나는 오토바이 안 탑니다 하면서 한번 달려보이소. 내 옆에 한번 뛰어볼게 하면서 막 아주 그때는 컨디션이 좋다지. 남들이 볼 때는 막 아, 내가 막 내가 이 세상을 정복한 것 같고 아주 막 그때는 막 누구 막 한 몇 명인도 난 덤비도 내한테 안 되지. 그때는 막.
안 씨는 지난 십이 년 동안 히로뽕을 맞으면서 결국은 가장 소중한 건강을 잃게 됐다고 후회하고 있었습니다.
내 몸에 지금 내 기능이 많이 파괴됐어요. 지금 간도 지금 안 좋고 C형 간염도 걸리고 지금 머리도 수시로 통증이 와갖고 씨티 촬영까지 하고 있어요. 씨티 검사 촬영까지 하고 있는데 머리카락도 많이 조금 지금 머리 숱이 많은데 많이 빠지고 있는 상태고요. 몸적으로 신체적으로 지금 이 노화 현상도 지금 찾아오거든요. 그러니까 시력도 지금 많이 억수로 많이 저하됐어요. 시력이 일 점 이, 일 점 오였는데 지금 영 점 삼, 영 점 사밖에 안 되니까 뭐.
사람들이 맨 처음 히로뽕에 접하게 되는 동기는 주위 사람들의 권유가 가장 많았습니다. 그들이 히로뽕의 유혹에 빠지는 이유는 여성의 경우 다이어트에 좋다, 특히 남성의 경우에는 정력이 좋아진다는 류의 대단히 잘못된 소문을 믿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성과 관련을 시켜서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이제 성적인 흥분 상태가 뭐 오래 간다든가 뭐 그런 쾌감을 위해서. 그렇지만 그것이 반복되면은요, 자꾸 떨어집니다. 나중에 성욕이 없어져요. 성이 저하가 되고, 그리고 성에 대해서 흥미를 잃어버립니다.
그러나 히로뽕 중독자 가운데 이러한 사실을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결국 한 번 마약에 빠진 사람은 맨 처음에 그 강렬한 쾌감을 다시 느끼기 위해 자꾸만 양과 횟수를 늘리는 악순환이 계속될 뿐입니다.